저 잠깐 물 마시고 할게요. 제가 왜 물을 마셨냐면 얘기가 좀 긴데 엄하셨어요. 부모님 중에 한 분이 되게 엄하셨는데 TV를 보면은 막 배우들이 막 크게 웃거나 울고 막 이러잖아요. 그게 너무 부러운 거예요. 그래가지고 되게 부럽고 멋있다. 근데 사실 너무 예쁘고 잘생기고 막 그런 사람들만 있어가지고 아, 이제 그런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그렇게 뭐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를 보냈는데 고등학교 때 제가 여고를 나왔는데 제 단짝 친구가 저는 되게 체구도 작고 그때도 머리 길고 키도 작고 이랬는데 제 단짝 친구는 키도 크고 체구도 크고 머리도 완전 쇼컷에 이랬어요. 그래가지고 여고니까 쟤네들이 사귄다고 소문이 난 거예요. 근데 아니니까 아니다, 난 사귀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조금 약간 소위 말하는 노는 친구가 너네 사귀지 않냐, 왜 거짓말을 하냐 막 이렇게 시비를 걸어가지고 아니라고 했는데 막 이렇게 시비를 걸다가 막 부모님 욕까지 하면서 니네 부모님도 이런 걸 아니야 라고 하면서 저를 먼저 이렇게 때렸어요. 그게 교실 뒤편에서 저를 때렸는데 <laughs> 그러니까 참았는데 막 부모님 욕까지 하니까 못 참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걔를 데리고 나와서 같이 때렸어요. 그때부터는 제가 더 많이 때렸어요. 교실 뒤에는 CCTV가 없고 복도에 CCTV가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선생님들이 보시기에는 제가 걔를 무작정 끌고 나와가지고 막 때리는 장면만 보였던 거예요. 그래서 아니니까 아니다, 나는 교실 뒤에서 맞다 나왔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걔가 눈물을 똑똑 흘리면서 세상에 그런 청순한 애를 전 아직까지 본 적이 없어요. 눈 똑똑 흘리면서 제가 다 잘못했다고. 걔가 연기하는 애였던 거예요. 그때 무슨 생각을 해. 그래가지고 저는 그때 딱 마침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가 학교폭력 근절 기간이었어요. 딱 현수막 붙고 막 근데 막 내가 폭력을 했어. 그러니까 막 학교가 난리가 나고 저는 되게 큰 처벌을 받고 걔는 그냥 교내 봉사로 끝났어요. 그래서 너무 억울해서 솔직히 말하면 저런 애도 연기를 하는데 난 왜 못해? 저런 인성 나는 배우 저는 배우들은 다 너무 예쁘고 잘생기고 인성도 좋고 이런 사람인데 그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하길래 너도 할 수 있겠는데 <laughs> 해가지고 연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 순간이 아직까지 기억이 나요. 이제 입시학원을 다니면서 조금 더 한 3개월 됐는데 이제 아, 연기가 어떤 건지 그러니까 100% 알지는 못하겠지만 아, 이게 말이구나를 조금 아는 순간이 있었어요. 근데 한 걸음 내가 똑같이 학원을 가는 길인데 한 걸음 한 걸음이 너무 소중하고 너무 달라 보이고 세상에 그때 날씨가 그렇게 안 좋았어요. 근데 날씨가 왜 이렇게 좋아요 또? 너무 예쁘고 하늘도 예쁘고 똑같이 보던 분식도 너무 아름답고 느낌 있고 막 그래가지고 그때부터는 제 일상 하나하나가 너무 소중해지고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연기를 나는 해야 되는구나 싶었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26살 배우를 하고 있는 이예지입니다.
광고나 영화
배우마다 어떤 쪽으로 조금 잘 풀리는지가 다른데 저는 배우가 주 직업이다 보니까 드라마를 촬영을 하고 중간중간에 시간 날 때 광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제가 신인 배우분들 다 마찬가지겠지만 가릴 때가 <laughs> 아니어가지고 그냥 작품 들어오면 들어오는 대로 너무 감사하게 드라마, 광고도 TV CF도 그렇고 바이럴 광고도 그렇고 들어오면 들어오는 대로 감사하게 임하고 있습니다. 단편 영화를 진짜 좋아해요. 당연히 열심히 하는 건 똑같지만 내 의견을 피력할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, 그리고 내 캐릭터가 그 캐릭터가 정해져 있는 캐릭터에 나를 맞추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내화시킬 수 있는 아직 무명인 신인 배우들한테는 그래서 단편 영화가 되게 감사하고 되게 소중한 자리예요, 저한테는. 사실 드라마 현장에 가가지고 제가 단역으로 당연히 주로 가는데 단역으로 가가지고 엄청난 실수를 한다거나 용납이 안 되거든요. 왜냐면 다시 안 불러주시거든요, 그러면은. 근데 단편 영화 같은 경우에는 조금의 실수는 용납이 되는, 이제 열심히 하는 건 당연하지만 일부러 실수를 한다는 게 아니라 그게 조금 용납이 되는 자리여서 조금 더 마음 편하게 갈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. 이렇게 해보면 어때요? 감독님, 이거 약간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가도 될까요? 이런 말을 제가 어디 TV 드라마에서 그런 거를 하겠어요. <laughs> 근데 단편 영화는 그런 거를 이제 말이라도 해볼 수 있으니까 내가 같이 나랑 감독님을 만들어가는 자리이니까 그걸 또 감독님들도 많이 원하시기도 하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레슨을 꾸준히 받다가 최근에는 이제 일주일에 하루 내지 이틀을 이렇게 꾸준히 빼는 게 어려워져서 스케줄 때문에 레슨을 못 받게 됐는데 연기도 배우고 싶고 특기를 만들 수 있을 만한 것도 배우고 싶고 그래가지고 개인 레슨 쪽으로 다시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하고 있고 또 꾸준하게 영화나 드라마는 공부 목적으로 보고 있고 그렇습니다. 조승우 배우님, 이종석 배우님, 이보영 배우님 이렇게 딱 제가 좋아하는 이상향의 연기를 하고 계셔가지고 그런 깔끔한 연기 있잖아요. 저는 그런 걸 하고 싶어요. 최근에 느꼈던 게 여기저기 되게 많이 다니고 있어요. 이 지역, 이 지역 다니고 있는데 요즘 사실 코로나 때문에 저는 원래 여행을 안 좋아하기도 하고 사적으로는 여행을 안 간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. 엊그저께 한 3일 전에 그때는 전주에 호텔 광고를 찍었는데 수영장도 있고 뷰가 너무 예쁘더라고요. 한옥마을 이렇게 쫙 보이는 뷰에다가 뭐 좀 여유로운 촬영이어서 중간중간 쉬는 시간 놀기도 하고 이러면서 찍었는데 그때도 되게 되게 좋았고, 그리고 뭐 더킹 드라마 더킹을 찍었을 때는 단역으로 나갔었는데 그거 나갔을 때는 부산에서 찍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또 부산에 가가지고 부산에 뭐 특색 있는 음식 뭐 밀면 이런 것도 먹고 또 그것도 좋았고, 그러니까 되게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직업이 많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. 제 또래 친구들은 못하는 경험이기도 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도 하면서 여기저기 다양한 경험을 하고 전 되게 되게 만족하고 있어요. 이보다 더 좋은 게 있을까? 저한테는 싶어요.